오늘 이 밥상은 식품 첨가물 밥상이라고 어묵 맛 시즈닝, 어묵이 아니라 그 맛을 내는 쥐를 대상으로 GMO 옥수수 실험을 한 적이 있는데요.
네.
대부분 암에 걸렸어요.
헉, 진짜요?
네. 식용 GMO 수입 1위가 이 참 불행하게도 대한민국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식사는 하셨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의 밥상을 연구하는 밥상연구원 개그우먼 홍윤아입니다.
여러분의 밥상에 생기를 불어넣어 싱싱하고 건강한 밥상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밥상 박사 강용입니다.
오! 우리 프로젝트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요, 또 어떤 밥상이 준비되어 있는지 제가 딱 봤어요. 제가 좋아하는 <laughs> 음식들만 다 있어요. 뭐 이거 두부조림, 뭐 두부 부침도 맛있고요. 이거는 그냥 막 뜯어 먹어도 맛있어요, 생으로. 그리고 어묵도 다 볶아가지고 먹으면 이거 정말 맛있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것들은 사실은 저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치요?
그러나 좋아한다고 그래서 무조건 먹을 게 아니라 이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충분히 이렇게 보고 먹을 필요가 있어요.
네. 아.
오늘 이 밥상은 우리 아이 밑반찬 밥상이 아니라 식품 첨가물 밥상이라고, 식품 첨가물 밥상이라고, 그리고 또 GMO 밥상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지만 소비자들께서 잘못 선택하면 첨가물과 GMO 밥상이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GMO요? 네.
식품 첨가물은 사실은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쵸. 근데 제가 봤을 때 정말 이 두부를 보자면 이거는 그냥 콩으로만 만든 거잖아요.
콩이 좋잖아요.
그쵸, 콩이.
저도 두부 굉장히 좋아하는데 사실은 저 두부를 삶아서 액을 빼내서 거기를 응고를 시킬 때 사실 응고제인 염화 마그네슘이나 황산칼슘을 쓰기도 하고 만들다 보면 거품이 나잖아요.
그죠, 그죠. 네. 네네. 네.
그 거품을 제거하는 걸 이제 소포제라고 하는데 화학 소포제나 또 유화제가 첨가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오. 네. 저는 근데 그 계속 뭐 식품 뭐 첨가제 말씀하셨는데 뭐가 뭔지 하나도 몰라가지고 <laughs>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요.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그 내용들을.
제가 이 어묵 속에 있는 성분을 제가 이렇게 써봤어요.
네.
정제소금, 어묵 맛 시즈닝, 어묵 맛 시즈닝.
어머.
우리가 맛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어묵이 아니라 그 맛을 내는 뭐 글루타민산 나트륨,
자일로스, 소르빈산 칼슘, 글루코로 델타락톤, 산도 조절제하고 총칭하지만 여기도 수많은 게 있고요. 뭐 효소 처리 스테비아.
그 현명한 제조업자라면 소비자들이 알아먹기 쉽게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왜 이렇게 어렵게 쓰겠어요?
아,
이런 수많은 첨가물들이 들어있는데 그 FDA 기준에서도 보면 대부분 동물 실험이잖아요.
네.
우리가 이걸 다 같이 먹어요, 오늘 반찬으로.
네.
그러면 두부 속에 있는 첨가물, 햄 속에 있는 첨가물, 어묵 속에 있는 첨가물, 거기에 이렇게 당근이나 양파나 채소, 뱃속에 한꺼번에 들어가서 화학 반응이 일으킬 때 그런 변수들까지 과연 검사를 했을까요?
음,
식품 속에 들어있는 첨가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매일 이만큼 먹어도 안 죽는다.
음,
그래서 기준을 정했다. 식품 첨가물을 대부분 그렇게 정하는데 그거 하나 먹는 게 아니잖아요.
음.
뷔페 가면 몇 가지 먹어요?
84가지요. <laughs>
84가지에 평균 한 가지에 세 가지만 들었다고 해도 240가지 이상의 첨가물이 들어있을 수도 있잖아요.
정말로 우리 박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지금 음식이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도 뭐 그 자연식을 하고 있고 친환경을 주로 먹지만 사실은 100% 먹지는 못하니까요.
네. 네. 아까 막 줄줄이 소세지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드시던데, 이렇게. 아닌가요? <laughs> 장난이에요. 아, 박사님, 그 아까 또 이게 식품 첨가물 밥상, 또 그리고 GMO 밥상. GMO라는 거는 전 정말 좀 생소하거든요.
GMO는 간단하게 유전자 변형식품이라고 불리는데 쥐를 대상으로 GMO 옥수수 실험을 한 적이 있는데요.
네.
2012년에 프랑스 칸 대학에서 질 에릭 세랄리니 교수가 2년 동안 쥐 200마리에게 GMO 옥수수를 먹였어요.
어, 네.
결과가 어땠을까요?
살이 쪘겠죠?
대부분 암에 걸렸어요.
<laughs> 진짜요?
네. GMO 옥수수를 먹은 쥐의 최대 80%에서 종양이 생겼고요. 그리고 정상적인 먹이를 먹은 쥐는 30%만 암에 걸렸다고 해요. 결론은 인체에 해롭다.
음.
지난 15년 동안 전 세계 유전자 변형 농산물의 재배 면적은 약 4배 이상 늘었고요.
네. <gasps>
세계의 식용 GMO 수입 1위가 참 불행하게도 대한민국입니다.
어.
시중에 많은 GMO 식품이 유통되고 있어요. 외국산 대두, 뭐 옥수수, 카놀라, 감자, 사탕무 등이 주로 유통되고 있습니다.
헉.
두부에도 뭐 GMO로 만든 게 있고 GMO로 만들지 않은 게 있는데요.
네. 네.
사실은 대부분의 수입 콩으로 만든 두부는 대부분 GMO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근데 이 콩이 또 두부에만 쓰이는 게 아니잖아요.
대부분 콩기름을 만들죠.
아, 맞다. 콩기름.
콩기름.
그쵸, 콩기름.
GMO 원료로 콩기름을 짜잖아요. 단백질이 다 파괴되거나 분리가 된단 말이에요. 콩기름을 짜면.
네.
그러면 그 콩기름이 GMO 콩에서 나온 것임에도 불구하고 GMO 표시를 안 해도 돼요.
아, 그래요? 그럼 콩기름을 살 때 어떻게 사야 돼요?
네. 저는 일부 유기농 콩기름 있는데요.
네.
그거 외에는 콩기름을 안 먹습니다.
아니면은 이렇게 국내산 콩을 사가지고 방앗간에 가서 짜달라고 하면 안 되나요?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대부분의 콩기름들이 우리가 그냥 콩 볶아갖고 이렇게 짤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하면 기름이 안 나와요, 별로.
네. 아닌가요?
그래서 콩기름뿐만이 아니라 용매제를 넣어요, 용매제. 지방을 녹이는 거. 반도체라든가 이런 데 그 기름 닦는 그 그 석유 부산물이 있어요.
네.
그걸로 해가지고 용매를 시켜요. 그러면 기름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렇게 용매제를 넣어서 콩기름을 뽑아내요. 찌꺼기 있잖아요. 그 가루. 탈지대두라 그래요. 이게 사실은 기름 짜고 난 찌꺼기예요. 그것을 수입해가지고 다른 가공식품을 만들죠. 뭐 햄이나 소세지에도 그런 게 들어갈 수도 있고, 뭐 간장이나 또 뭐 된장이나 이런 데도 그런 게 들어갈 수가 있죠.
아, 그래요?
앞으로 GMO 아니고 첨가물 없고 유기농이나 무농약 원료를 사용하고, 그리고 100% 유기농이나 무농약을 할 수 없으니까 그런 GMO에서 안전한 국내산 농산물로 가지고 만든 상품들이 많이 있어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가격이 그렇게 아주 비싸지도 않아요.
네. 같은 햄을 사더라도, 같은 어묵을 사더라도, 같은 두부를 사더라도 어쨌든 이 가공식품을 살 때는 좀 이렇게 살펴보시고, 왜냐면 진짜 알려주시기 전까지는 저도 솔직히 마트에 가면은 내가 평소에 그냥 즐겨 먹던 거, 그죠?
네. 네.
하나 사면 하나 더 주는 거, 이런 거 많이 샀거든요. 근데 그런 거보다 조금 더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는 잘 살펴보고 먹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지난 시간에 친환경 이런 음식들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네. 네.
오늘의 또 레시피 뭐 없나요?
뭔가를 먹고 싶은데 뭐 먹으면 살찔 것 같고, 그럴 때 살이 좀 안 찌면서도 안주도 되고 그럴 수 있는 채소 볶음 레시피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요리사 흉내를 내보는 요리꾼 강용입니다. 채소 볶음에 필수적으로 빠져서는 안 될 게 이제 당근인데요. 그냥 적당한 크기로 써시면 됩니다. 대파는 처음에 향을 내야 되기 때문에 작게 썰어주시면 좋습니다. 식재료가 본연의 맛을 낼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잘게 썰어주면 좋습니다. 토마토가 익으면 의사들 얼굴이 <laughs> 빨개진다고 했습니다. 유기농 토마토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GM 오일 말고 튀김용 해바라기유를 준비했습니다. 양파하고 파 다진 걸 넣고 살짝 볶아서 향을 빼내줍니다. 이게 유기농 배추에 무농약 고춧가루로 만든 유기농 김치예요.
여기에 조선간장 한 큰술, 양조간장 한 큰술. 그리고 이제 참치인데 이 참치는 방사성 중금속 검사하고 GM 오일 아니고 채소하고 채소 액기스로만 간을 한 거예요. 자, 완성됐습니다. 예, 그럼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맛있네요. 식재료가 좋으면 맛있어요. 식재료가 별로 안 좋으면 그 식재료의 본연의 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 맛을 살리기 위해서 막 이것저것 첨가물을 넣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이렇게 먹으면 사실은 부담이 없고 식감이 애들도 굉장히 좋아하고 참치나 또 기호에 따라서 햄이나 어묵을 넣으면 그 향이 양배추 속에 이렇게 배기 때문에 사실 애들이 양배추를 굉장히 잘 먹을 수가 있어요. 한번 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